근데 지금 여기가 봐봐. 너무 심해 지금. 아, 내일까지 봐야 되겠다. 생일날 여러 가지 많이 한다. 너 독감 주사도 맞고. 아, 윤희 학원 왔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.
아, 태어나서 처음 오는 것 같아, 여의, 여의도.
맞아, 여인아.
<laughs> 길찾기를 해야죠.
어디로 가야 돼?
아.
더현대 서울점. 아, 이걸 윤희가 좋아하니까 그래, 오늘 윤희를 위해서 윤희가 좋아하는 거 사러 가거든요.
데이트 나온 게 아니고요.
<laughs> 뭘 사러 나왔냐면
힌트를 줘? 이거 해?
<laughs> 맞아 맞아.
이 정도면 힌트가 거의 뭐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아닌가요?
어 맞아 맞아. 윤희가 이걸 진짜 꼭 먹어보고 싶어 해가지고 한동안 되게 핫한 거였는데 윤희가 오늘 특별한 날이어서 사러 나왔습니다.
오늘 무슨 날이죠?
어, 윤희 생일? 이따 생파 해줄 건데 저희가 이걸 들고 가리란 생각을 못 할 거예요.
윤희가 여기로 왔으려는 상상도 못하겠지?
어 맞아. 찾았어요. 찾았습니다. 찾았다.
아, 장장 한 시간 넘게.
노래?
이겁니다. 이겁니다.
노래가 바로 나오네요.
어.
신기하다.
다 제가 준비해놨죠. <laughs> 어떤 거를 해야, 해야 되나?
<laughs> 윤희가 좋아하는 거는 쿠키 밀크야.
음.
맛있겠지?
음.
오. 우리만 먹을 수 없어서 좀 많이 샀다, 그지?
또 갑시다. 한 시간 넘게.
가자. 여기서 윤희 생일 할 거야.
네.
<laughs> 엄마 아빠 힘들다 오늘.
이쁘네.
어, 여기 올라가야 돼.
오.
좋지?
이쁘네요. 이쁘네, 이쁘네.
고층인데 분위기 있고 좋은 것 같아.
이쁜 건 둘째치고 다리가 더.
<laughs> 오늘 고생이 많네요.
어, 여의도. 안녕.
안녕하세요.
안녕. 어, 멋지신 분이네요. 네. <laughs> 어서 오세요. 어서 오세요. 반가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.
아, 노래를 틀어.
오리지널. 뽀로로.
음악 꺼줘야 될 것 같은데?
오, 티라미수 케이크다. 아! 야!
시작. 티라미수 케이크, 티라미수 케이크. 야, 삼촌이 여의도까지 갔다 왔어, 이거. 어. <laughs> 이게 그렇게 좋아, 티라미수 케이크?
우와!
맛있게 먹어. 음.
뭐야, 뭐 반절 없어. 네?
아니,
여기.
이거 올리브영 관계자가 좀 봤으면 좋겠다.
올리브영 우리 협찬 받았어요.
아, 우리 광고주분들 떼나를 위해서 올리브영 감사합니다. <laughs>
사랑해요. 사랑해요.
파스타. 어.
윤희가 다음 주에 상을 받게 됐어요. 그래가지고 막상 상을 받으려고 하니까 옷이 없더라고요.
<laughs> 예쁜 옷, 프리티.
옷을 사러 왔어요. 어렵네요. 어떤 옷을 사야 될지.
어, 예쁘네.
어. 저는 정장틱한 옷을 찾아보자.
정장택한 옷이 뭔데?
약간 이런 정장틱한 옷. 이런 거? 아, 근데 그건 너무 애기 옷 같은데.
그거 약간 초등학생 옷.
음, 지금 <laughs> 화장하고 머리하면 좀 괜찮겠지?
이건 화장빨이야.
<laughs>
응, 응.
깔끔하긴 하네.
이거보다 그냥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
음? 시상식 옷 사러 왔다가 지금 너 득템했다 오늘.
너무 좋아.
아, 야, 너무 가까우면 안 돼. 네가 원하는 옷이야? 아! 예쁘다, 야, 잠바 진짜. 오.
마.
패션쇼 한번 해보세요. 오. <laughs> 의자에서 앉아보고.
아, 엄마. 가자, 가자고.
아. 윤희가 오늘 생일인데 몸이 좀 안 좋아가지고 학교도 못 갔거든요. 생일날 독감 주사 맞는 윤희.
이게 너무 아까운 것 같은데 다 해서.
어, 어.
끝났어요. 됐어요.
<laughs>
하시는 분들이.
언니 아프지 않게 해달라고.
아프지 않게.
너가 말해야지 왜 엄마한테 이야기해. 너가 이야기해봐. 아프게 놔달라고?
아프지 않게.
예, 사람 몇 명 춤추는 거 세워.
<laughs>
맞춰봐, 몇 명 있어?
아.
가갖고.
됐다, 됐다. 끝났다. <laughs>
일 초 만에 끝났네. 안 아픈데?
잘 맞네. 이제 두 대나 맞았는데. 윤희 많이 컸다. 대견하다. 병원 갔다가 꼭 가고 싶은 데가 있다고 해가지고. <laughs> 너 어디 가고 싶은 거야?
강아지 카페.
<laughs> 그때 윤희가 갔다 온 그 강아지들이 자꾸 어, 보고 싶대요.
생각나!
생일이니까 어쩔 수 없이. <laughs> 열심히 맞았는데.
어쩔 수 없으라니.
<laughs> 너 오늘 행복하다. 짠하자. <laughs> 하고 싶은 거 다 하는 거 아니야? 왜? 싫어? 맛있어. 왜?
차가워.
아,
나 한 입만.
생일이니까 준다. <laughs> 신났다. 신났어. 어,
아, 손 닦고 가자. 들어가자. <laughs> 이렇게 떨리지.
오! 오! <laughs> 어, 나 빵댕이 없어.
빵이.
어, 똥빵. 어디 갔지? 어, 기댄 것 봐, 어깨. 너무 멋있게 생겼어, 그치? 아, 너무 잘생겼어.
동물계 차은우? <laughs>
아, 지그시 쳐다보는 것 같아.
예뻐라.
오늘은 완전 엄마랑 그냥 생일 데이트네, 오늘.
뭐 귀찮아하잖아.
<laughs> 아, 힘들어. 생일 데이트 따라다니기 힘들어.
할 말이 없지?
마지막은 뭘로 드시겠습니까?
알아.
알았어, 오늘은 너를 위해서 엄마 마라탕까지 먹어줄게. <laughs> 어, 저기, 여기 새로 생긴 데다.
아.
맛있어? 여러분, 큰일 났습니다. 생일날 진짜 여러 가지 일이 생겨요. 어떡해. 지금 알러지가 올라왔거든요. 간지러워? 어. 이거 심한데? 강아지 털 때문에 그러나? 고양이 털 알러지는 있는데 털도 그런가?
고양이보다 더 심한 것 같아.
그러니까 그때 갔다 왔을 때는 괜찮았거든요? 근데 오늘은 사장님이 강아지들을 목욕을 시켜서 털이 더 말리 날린다고 하긴 했는데 윤희가 얼굴을 좀 오늘 좀 만진 것 같기도 하고. 어, 근데 지금 여기가 봐봐. 너무 심해 지금. 어, 내일까지 봐야 되겠다. 생일날 여러 가지 많이 한다. 너 독감 주사도 맞고 <laughs> 얼굴에도 지금 이러고.
이게 생일이야. <laughs>
이럴 때는 뭘 하면 좋은지 좀 알려주세요. 저희들한테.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지금. 우선은 약을 바르고 내일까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?
이
괜찮아.
지금 이거는 머리 아프고 비염 때문에 재채기 많이 해가지고 약 먹고 지금 이것도 내일 병원 가봐야 되겠다. 어, 어떡해. 어. 이런 적 처음이다, 그지? 컨디션이 안 좋아서 더 그럴 수도 있어.
응, 추.
음. 가, 올라가. 가, 자, 좀. 빨리. 알았지?